한 가지 기쁜 소식은 <clears throat> 내가 늘 말씀드린 대로 제가 저쪽에다 심어놓은 간첩들 9명, 그 민노총, 전교조, 또 저쪽에 야당 쪽에 심어놓은 간첩들이 어제 저녁에 저한테 연락이 왔는데 자기들이 지금 작전 계획을 바꾸기로 했다. 왜냐하면은 광주 사태를 다시 일으키려고 이제 했는데 이게 도저히 광화문 세력 때문에 이게 성공하기 어렵다 하는 그런 회의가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전 계획을 또 새로 바꾼다 하는 그런 계획이 왔는데 참으로 다행한 것은 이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에는 속전속결로 완전히 그냥 그 지난번에 민노총의 그 수뇌부들을 바로 구속시켜버리고 또 간첩들을 각진지에 숨어있는 간첩들을 구속시켜버리고 최초로 광화문에서 나온 그 민노총의 수뇌부 그것도 막 그 보니까 옛날에 했던 방법 그대로 또 시도를 하더라고요. 했는데 이번에는 윤석열 정부가 즉시로 경찰들이 체포해버리고 그 사다리 차를 막 동원해서 제압을 한 것이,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